가장 핫한 연예가 소식 Today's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배우 장신영 씨의 남편이자 두 아이의 아빠인 배우 강경준 씨가 한 남성에게 피소된 사실이 전해진 가운데 소속사 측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배우가 삼 일 소장을 받은 것까지 확인했다며 내용을 보니 서로 오해의 소지가 있다. 회사는 순차적으로 대응할 예정이라고 전했죠. 평소 오직 아내와 아이들밖에 모르는 순수한 사랑꾼의 모습으로 대중의 호감을 얻어온 강경준 씨. 그래서 이번 보도에 대한 대중적인 관심이 더 높은 상황인데요. 사건이 하루빨리 원만하게 잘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사생활 논란으로 유죄 판결을 받으며 소속사로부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당한 배우 강지환 씨가 승소했습니다. 삼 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구일 강지환 씨의 전 소속사인 A엔터테인먼트가 강지환 씨를 상대로 전속계약상 의무를 위반했다는 취지로 제기한 사십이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에서 소속사의 청구를 모두 기각했다고 하죠. A사 요청으로 가압류했던 부동산에 대해서도 가압류 취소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재판부는 강지환의 사건은 이천십구 년 칠월 발생했고 당시는 A사와의 전속계약이 종료된 이후여서 전속계약 의무 위반에 따른 손해배상을 인정할 증거가 없다고 판단했는데요. 이에 법적 책임에서 자유로워진 강지환 씨가 연예계에 복귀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 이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